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일티비의 정일입니다. 오늘은 설 연휴 이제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내일 월요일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또 힘겹게 바람 쐴 겸 뭐 멀리는 안 가겠습니다. 뭐 강원도 정도 <laughs> 일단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뭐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여기서 삼백 킬로미터면은 뭐 아휴, 숨 좀 쉬면은 가는 코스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가는 도중에 강원도 평창 갑니다. 평창. 네, 가는 도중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야, 찍어! 네, 가는 도중에 너무 피곤하고 해서 여기는 치약, 치약 휴게소 맞나? 아직 도착하려면 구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동생이랑 같이 왔는데 지금 핫바를 하나 사러 갔습니다. 핫바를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핫바 하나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출발! 어우, 주유소에 차들. 네, 강원도 가는 길 차가 겁나게 막히고 있습니다. 지금 미치겠네요 지금. 아, 볼까요? 아주 벌건데 아주 그냥. 우와, 벌겋습니다. 그래도 달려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밖에 눈은 있는데 날씨가 어두워가지고, 예, 밖에 눈은 많습니다 지금. 일단은 간단하게 차박 세팅을 뭐 마쳤고요. 동생이랑 오늘 둘이 먹고 여기서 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온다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일단 준비를 다시 해놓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썰어, 씨. 몰라. 됐어.
음, 음, 캠핑은 이 맛이지요. 자, 여러분, 짠. 아, 이 맛이지. 강정에서 편의점에서 산 거예요. 맛있다. 이거 한잔 해라. 핫. 아, 이거지요. 한 명 더 할까? 아, 아, 짠. 아, 됐다. 그냥 앉아봐.
좀 나오나 왜 이러노?
<laughs> 자, 여러분들 짠. 아, 내거 밥그릇 어디 갔구나. 한번 여기 있네. 그래 먹으면 된다.
아, 좋네.
음, 좋네. 아, 우리의 불멍입니다. 불멍. 지금 여기 완 곳은 대관령이에요. 대관령. 지금 어두워서 영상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차에 무시동을 틀어놓고 식빵등 펼까요? 살아있네. 자, 난 주사.
아, 내가 한잔 줄까, 형님.
야, 아니 놀러 올 그냥 어떻노?
아, 형님, 뭐 새로운 경험이지, 형님, 이거.
그래?
차가 있어 혼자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형님 세일에 농구경도 하고, 재밌게 형님 놀다 가는 거지.
여러분들 아직 들으셨죠? 좋아요, 구독. <laughs> 짠, 여러분들 짠.
저희가 경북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키로수가 한 삼백 킬로미터 돼요. 삼백 킬로미터 넘어요. 근데 오는데 차도 많이 밀리고 오늘 뭐 급하게 온다고 그래 준비를 많이 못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고 차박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차박이기 때문에 조금 그래 간단하게 차에서 먹을 수 있을 정도만 해갖고 먹으면 돼요. 음. 근데 솔직히 안주가 조금 부실하긴 부실합니다. <laughs> 됐다.
한잔 주세요.
있어.
어, 있네, 있네.
아, 땡.
한잔 하시.
여러분들 땡. 아, 아, 괜찮다. 음. 고등 잘 샀다.
음.
결국에는 안주가 부족한 관계로 라면도 같이 좀 넣겠습니다. 쓰리 됐어.
눈볼 술이 막 들어가네, 들어가. 하얗네.
아, 역시
온 세상이 하얗게.
노래하지 마라. <laughs> 참아. 멋있다.
아이고, 형님 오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짠. 아, 라면 한 주대 하실래요? 아, 근데 진짜
음, 좋네. 놀러 와가 바람도 쐬고.
여러분들 오늘 이거는 잡탕입니다. 잡탕. <laughs>
한 주대 하실래요?
아, 또야. 야, 근데 면이 이리 퍼서 맛있나?
음, 음. 면이 얇아야 맛있다니까.
혹시 소주 부르는 거 아신데 이거 큰일 났대.
불 끄자, 형님, 이제.
까볼까? 어.
잠시 후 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볼 데 없는 거 아이가.